근데 얘네들은 다 평행하잖아. 이거 정사각형이래. 어, 다 평행하죠. 이거 다 평행하잖아. 여기 다 평행하잖아. 여기도. 그죠? 다 대응변끼리. 이것도 대응변끼리 다 평행해. 그죠? 다, 다 평행하죠. 대응변끼리 이것도 다 평행하죠. 어, 다 평행한데 얘는 얘하고 에이디하고 뭐 이에이치 혹은 뭐 에프이 하셔도 되고 뭐 정사각형이니까 상관없는데 평행합니까 안 합니까? 대응변이. 얘 하나 둘 셋 네 개가 이 에이디하고 평행한 게 없어. 그죠? 어, 약간 돌아갔잖아. 그죠? 어. 얘네들은 다 일자로 이렇게 되고 가로 일자로도 다 되고 맞는데 얘는 안 돼. 어, 여기서 딱 보고 평행한 게 아니네 얘는. 그러면 일 번 하고 끝내야 돼. 오 초짜리 문제 원래. 음. 그러니까 이거 딱 보고 오 초짜리 문제처럼 여러분들 다 누구나 또 풀 수도 있어. 초등학생들도 풀 수 있어. 그러나 이유를 써라. 그럼 뭐라고 써야 돼? 요거 쓰시면 됩니다. 대응하는 변끼리 서로 평행하지 않으므로 어, 답은 일 번입니다. 이렇게.